집 도착, 집 도착했고 딸기라떼. 요즘 메가커피 딸기라떼에 빠져 있어요. 드셔보셨나요? 딸기 알갱이도 엄청 많고 맛있어요. 딸기 알갱이가 진짜 크거든요? 음, 진짜 맛있어. 어디까지 떴냐면 이렇게 돼 있고, 지금 몸통 뜨다 말고 소매 먼저 하고 싶어가지고 한쪽 소매 끝냈고 다른 한쪽 소매도 꽤 많이 떴죠. 번아웃이 와, 와가지고 제가, 제가 유튜브, 유튜브 천 명 빨리 만들고 싶어가지고 엄청 달렸거든요. 막 회사 다니면서 뜨개 쉬는 날에는 뜨개밖에 안 하고 집안일도 아예 안 하고 뜨개랑 유튜브에 완전히 미쳐서 한, 한 사, 사, 오 개월? 사, 오 개월 살았나? 그랬는데 이제 천 명이 되고, 근데 막상 천 명이 됐는데 달라진 게 없는 거예요. <laughs> 천 명이 되면은 뭔가 엄청 달라질, 글쎄요, 천 명이 되면 뭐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 천 명 만들 때까지 해보고, 그때까지 해보고 정 안 되면 때려치고, 아니면 내가 천 명이 안 돼도 계속 재밌으면 계속 유튜브를 하자, 이런 생각으로 시작했던 건데, 그래서 이제 엄청 열심히 몇 달 동안 달려, 달려온 거랑 여러 가지 회사 일도 그렇고 회사에서도 조금 많은 변화가 있고 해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해서 이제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뜨개를 안 했어요, 며칠. 뜨개를 안 하고 집이, 제가 유튜브 하는 동안 집이 엉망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집이 치워도 치워도 금방 어질러지더라고요. 그래서 물건이 너무 많아서 그런 것 같다 싶어가지고 이제 큰맘 먹고 물건 비우기도 지금 쉬는 날, 이번 쉬는 날이 좀 길게 쉬는 날인데 삼 일 내내 집 밖에 안 나가고 물건 비우고 정리하고 밥 먹고 자고 물건 비우고 정리하고 밥 먹고 자고 하다가 지금 이제 삼 일째 되는 날 당근마켓 하러 처음 나갔다 왔어요. 거래하러. 근데 눈이 엄청 많이 오는데 제가 그걸 모르고 그냥 나간 거예요. 우산을 들고 나갔어야 되는 정도인데, 근데 제가 올 겨울에 지금 벌써 몇 달째인데 눈을, 눈이 이렇게 펑펑 내리는 거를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올 겨울에. 제가 자고 일어나면 눈이 쌓여있고 항상 그런 식이었는데 이렇게 실시간으로 눈이 펑펑 오는 거를 처음 보고 처음 눈을 직접 맞았어요. 맞았는데 그 눈 뽀드득 뽀드득 밟는 것도 처음 해보는 것 같고 올 겨울은 좀 유-, <laughs> 유튜브에 미쳐 살았어가지고 놓친 게 많네요. 그냥 쉬는 날에 진짜 뜨개만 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쉬엄쉬엄 하려고요. 막상 그렇게 열심히 해도, 아, 열심히, 근데 번아웃도 열심히 해야지 사실 번아웃이 왔다고 말할 수 있지 않아요? 근데 저는 열심히 했기 때문에 제 인생 통틀어서 <laughs> 뭔가를 이렇게 장기적으로 열심히 해본 게 처음이거든요. 뭐 며칠 바짝 하고 말고 며칠 바짝 하고 말고 이런 스타일인데 이렇게 몇 달 동안 장기적으로 어떤 한 목표를 보고 열심히 한 게 처음이에요. 제 삼십 년 넘게 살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나도 아직 열정이 남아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제가 원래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도 다 이거 마커 달려있거든요. 전구 마커. 저 원래 이렇게 줄임단에 표시 안 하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해봤거든요. 이렇게.
원래는 이런 거 줄임단 표시 안 하고 그냥 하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좀 귀찮아도 한번 이렇게 해보자 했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니드모어 뜨면서 원래 한 벌 시작하면은 완성할 때까지 경주마처럼 달리거, 달리거든요. 근데 이거 니드모어 하면서 번아웃이 왔던 거라서 중간에 며칠 쉬었는데 이렇게 단수를 체크해 놓으니까 내가 어디까지 떴는지가 딱 바로 파악이 돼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귀찮아도 이렇게 소매 줄임단은 계속 표시해 주려고요. 근데 전구 마커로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전구 마커가 몇 개 없어서 제가 전구 마커는 돈 주고 사본 적이 없거든요. 뭘 뭐 사서 이렇게 옷, 옷 같은 거 샀을 때 그 택에 옷핀처럼 달려있고 그랬었거든요, 전구 마커가. 그래서 그거 왠지 옷핀으로, 그때는 이제 뜨개인들이 그걸 전구 마커로 쓰는지 모를 때 그 옷 택에 달려있는 그게 나중에 옷핀 급할 때 또 찾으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 나중에 옷핀으로 써야겠다 하고서 모아놨었거든요. 한 열 몇 개를? 근데 그게 뜨개인들이 전구 마커로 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거랑 그때 모아놨던 거랑 그 여울연, 헨, 헨메, 서엔페에서 여울연에서 부스 가서 받은 거랑 그렇게 해서 지금 쓰고 있는데 모자라가지고, 모자란다기보다 전구 마커로 시작했으면 전구 마커로만 하고 싶은데 지금 모자라가지고 이렇게 튤립 걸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알리, 알리에서 백 개 주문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알리는 주문해놓고 잊으면은 도착하니까 주문해놓고 그냥 까먹고 있어요. 어차피 아직 튤립 마커 많거든요. 음, 줄여야 되는데 안 줄였네. 제가 물건 비우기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물건을 진짜 많이도 샀더라고요. 제가 원래 그 소비 습관이 먹는 거는 그 잠깐의 즐거움이고 결국 남는 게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먹는 거는 아끼고 물건은, 물건 사는 거는 그렇다고 해서 막 사치를 부리는 건 아닌데 먹는 거보다는 이제 물건, 물건 사는 거는 되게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는 내가 버리지 않는 한 계속 남아있으니까. 근데 이제 물건 집에 이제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살아오니까 집에 물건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집 안에 그 평수는 그대로인데 물건이 계속 늘어나니까 제가 또 가구 사는 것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케아 가서 걸핏하면 사거든요. 더 이상 공간이 없는데도 어떻게든 공간을 만들어내서 수납할 수 있는 가구를 사고 인테리어 할 수 있는 가구를 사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집 안에 평수는 그대로인데 물건들이 개, 물건들은 계속 늘어나니까 치워도 치워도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마인드를 바꿔야겠다 싶었거든요. 이제는 반대로 먹는 거에는 아끼지 말자. 먹는 거는 그 잠깐일지라도 그래도 적어도 집에 남지는 않으니까, 집에 남아서 처치곤란이 되진 않으니까 이제는 먹는 데는 아끼지 말고 오히려 집안에 이제 물건, 없어지지 않는 물건, 내가 버리거나, 어, 안 비웠다. 아, 안 줄였다. 내가, 내가 버리거나 나눔하거나 하지 않는 이상은 집에 이렇게 그대로 남는 그런 애들은 이제 살 때 엄청 신중하게 생각해요. 근데 뜨개실은 제가 옷으로 뜨면 물론 옷으로 남지만 실 자체로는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실은 그렇게까지는 참, 참는 편은 아닌데 지금은 이제 실이 많아가지고 참고 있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은 소비 습관이 예전이랑 완전 정반대로 바뀌었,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진짜 귀여운 거 보면은 사고 얘는 볼 때마다 행복할 것 같은데? 하면서 그렇게 이제 소비 습관이 바뀌었고, 제가 미니멀 라이프가 소원이긴 한데 저는 제 성격에 절대 미니멀 라이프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니멀 라이프는 포기했고 음, 옛날에 사놔가지고 쓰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비싸게 샀거나 아니면 한 번도 안 써서 못 버리는 물건들 있죠. 그런 물건들은 볼 때마다 마음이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물건은 그냥 과감하게 버리거나 아니면 나눔을 해야 돼요. 그게 당장은 아까울 수 있어도 그게 이제 제 시야에서 사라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를 불편하게 하는 게 하나가 사라지는 거거든요. 제가 그거를 느껴가지고 물건 비우기를 나름 이제 조금 하고 잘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완벽하게는 못했, 못했, 아직까지 완벽하진 않아요. 완벽하면은 이제 집이 진짜 필요한 것만 남, 남아있겠죠? 네, 아직까지 그렇게까지 완벽하게는 못하고. 애기야 들어와. <laughs> 귀여워. 엄마가 문 닫아놔서 못 들어왔어? 들어와.
나쁜 엄마네.
제가 요즘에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요즘에 실 파먹기를 엄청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당근, 당근으로도 실 사고, 아니 실 팔고, 당근으로도 지금 실, 실을 꽤 판 것 같아요. 실을 팔고 있고, 그리고 이제 설 세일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세일을 엄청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진짜 독하게 마음먹고 이번 설에는 실을 구매를 하지 않으려고 해요. 지금 파먹어야 되는 실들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그나저나 요즘에 콘사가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원래는 콘사라는 게 볼실, 볼실이 비싸서 가성비로 대체해서 쓰는 게 콘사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콘사는 무조건 가성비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콘사가 무슨 옷 한 벌, 제가 그 옷 한 벌 이렇게 뜰 만큼 저는 항상 실 살 때 좀 넉넉하게 산다고 사는 편이라 이렇게 무게로 해서 장바구니에 담으면 한 육, 칠만 원? 육, 칠만 원 정도가 돼가지고 왜 이렇게 비싸지? 해서 결국에는 또 <clears throat> 가성비, 가성비 실을 찾아서 니트 공작소나 구실에서 구매를 하거든요. 아니, 콘사가 요즘 너무 비싼 것 같아요. 뭐 성분이 그만큼 좋은 건지는 저는 아직 잘 그 성분, 어떤 성분이 좋은 성분이고 그런 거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콘사 가격이 그 정도면은 저는 그냥 돈 조금 더 주고, 저 바늘이야기 엄청 가깝잖아요. 바늘이야기 가가지고 그냥 그때그때 필요한 실, 내가 어떤 도안을 딱 정했고 그 도안에 맞는 실을 사야 된다 하면은 그 게이지에 맞는 실을 바늘이야기에 가가지고 보고 필요한 만큼만 딱 사와서 뜨고, 전 그렇게 하고 싶거든요. 예전에는 이제 뭐 실이 단종 예정이다, 지금 있는 재고가 품절되면은 더 이상 재입고는 안 된다, 이런 저렴한 대형 콘사? 대왕 콘사들? 막 그런 거 샀었거든요. 이제는 그냥 제 목표예요. 제 목표가 목표라기보다 제 로망. 그때그때 필요한 실을 가까운 바늘 이야기에 가가지고 구매해서 뜬다. 야! 근데 그것도 돈은 만만치 않겠죠? 아무래도 볼실이니까. 그냥 제, 제 소망이에요. 저는 어차피 쟁여놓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거 습관을 쉽게 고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일단 지금, 지금 집에 사놓은 실들이, 실들을 먼저 빨리 쓰고 싶어요. 빨리 쓰고. 근데 실 쇼핑하는 거 진짜 재밌는데. 그래가지고 나 진짜 실 안 사고 오래 버티고 있다 이 생각을 하면은 막상 또 얼마 안 됐어요. 왜냐면 마지막으로 산 게 랜덤 콘사거든요. 니트 공작소. 그거 뭐 이 주도 안 됐죠? 근데 저 왜 이렇게 많이 <laughs> 오래 참고 있는 것 같죠? 이게 막 뜨친들이나 단톡방에서 뭐 어디, 어디 업-, 어디 세일한다, 어디에서 실 세일한다, 뭐 이런 정보를 되게 많이 공유해 주잖아요. 그거를 진짜 힘들게 계속 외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그 횟수가 좀 많아서 그런지 진짜 잘 오래, 오랫동안 되게 잘 참는 느낌이에요. 막상 기간으로 따지면 며칠 안 되지만.
이제 설 세일만 무사히 넘기면 서, 음, 설 세일만 무사히 넘기면은 이제 위기가 딱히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세일하니까 참기 힘든 건데 설 지나면 이제 세일하는 데가 별로 없을 거니까 이번에는 독하게 마음 먹고 실 구매를 자제하고 실 파먹기를 할 생각이에요. 특히 콘사는 그러려니 하는데 지-, 저희 집에 있는 콘사들이 대부분 저렴한 애들이라 얘를, 얘네를 옷으로 완성하지 않더라도 실장의 진열용? 그냥 하나의 오브제? 뭐 그런 느낌으로 냅둬도 되거든요. 근데 나가고 싶어? 문 열어줘? 문 열어줄까? 그 구석에 있지 말고 문 열어줘. 나가고 싶어? 아, 나가고 싶었어. 다시 안 들어올 거지? 아, 저 털뭉치 때문에 자꾸 대화가 끊기네. 어디까지 얘기했지? 아, 콘사는 뭐 안 써도 그러려니 하는데 저기 일본에서 사온 볼실들은 다 쓰고 싶어요. 그래서 저거 브리티시, 브리티시 에로이카. 브리티시 에로이카는 지금 두 컬러가 있는데 그거는 다음에 여행 가가지고 한 두세 벌씩 더 사와가지고 떠야 될 것 같아요. 저게 한 벌에 팔십삼 미터밖에 안 되더라고요. 팔십일 미터인가 팔십삼 미터인가. 그리고 저거 아메리, 아메리실, 아메리실 세 컬러 있는 거는 지금 하나는 아테네 뜰 거고 하나는 러브무드 뜰 거예요. 아, 아, 아테네가 아니고 하나 스웨터. 그래서 이거 니드모어 뜨고 나면은 굿실에서 엄청 저렴하게 샀던 콘사가 있거든요? 완전 대용량인데 저게 얼마였지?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엄청 쌌어요. 콘사, 아니, 저기 굿실 처음 오프라인 매장 갔을 때 구매해놓은 건데 그걸로 저거 아테네, 아테네 가디건 뜰 거예요.
아테네 가디건 뜨고, 그리고 저는 사실 여름옷 뜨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여름에는 니트를 잘 안 입기도 하고 겨울실, 저는 겨울실 만지는 게 더 좋아가지고 뜨고 싶을 만큼 엄청 예쁜 옷이 나온다면 뜨겠지만 지금 같은 마음이면은 그냥 여름에도 겨울옷 뜰까 싶어요. 지금 마음은 그렇고, 근데 도안이 지금 우리나라 작가님들이 예쁜 옷을 엄청 많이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 옷도 되게 많이 나올 것 같긴 해요. 예쁜, 예쁜 도안이. 예쁜, 다, 예쁜 도안 나오면 떠야죠. 근데 저는 사실 제가 뜬 옷을 입는 것보다 내가 만든 옷을 입는 기쁨보다는 뜨는 기쁨이 더 커가지고 여름옷, 여름옷 봐서 엄마 거나 떠드릴까. 아, 시어머니 것도 떠야 되는데 너무 친정엄마만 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남편 보기 민망해, 민망하기도 하고, 어머, 시어머니도 옷 한 벌 떠드리고 싶은데 그런 거 있잖아요. 저희 친정엄마는 싫으면 싫다 이렇게 딱 말하거든요. 싫다고 하면은 알았어 입지 마 하고 내가 다시 가져오고, 근데 이제 시어머니는 제 성의를 봐서라도 그렇게 말 안 하겠죠? 뭐 어디 에이 이거는 기장이 너무 짧아서 안 입을 것 같아 이렇게 안 하실 것 같거든요. 그냥 응 고맙다 잘 입을게 하실 것 같단 말이죠. 제 생각에. 근데 저는 정말 잘 입으실 것 같으면 뜨는 거 뭐 어차피 저는 옷 뜨는 거 좋아하니까 떠드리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게 서로 서로 뭔가 마음의 짐? 나는 내 입장에서는 아, 진짜 마음에 드시는 거 맞나? 정말 마음에 드, 드는 거 맞는지 혼자 막 그런 고민을 할 것 같고, 만약에 어머니도 제가 떴는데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짐, 그냥 짐 되는 거잖아요. 그래도 떠줬으니까 받기는 했는데 뭔가 짐 하나를 안겨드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사실 시어머니 옷을 떠주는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친정엄마는 서로 확실하게 이렇게 의사를, 의사 표현하기가 편한데 시어머니랑은 서로 조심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 옷을 한 벌 떠드려야 되는데 어떤 걸 떠드리지? 어떤 걸 떠드려야지 잘 입으실까? 실은 어떤 거 쓸까? 사실 예전에 에이프릴 가디건 뜨려고 질롱울을 주문해놓은 게 있거든요. 와인색으로.
그때도 무슨 색 살까 막 이렇게 고민할 때 어른, 어른들은 좀 강렬한 색을 좋아한다고 이제 해가지고 와인색을 주, 와인색 주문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근데 에이프릴 가디건을 이렇게 뜨려고 했는데 제가 그 번역된 걸 샀어요. 공식, 공식으로 번역된 거 말고 어디지? 어떤 업체 있거든요? 번역해서 파는 업체? 거기 거를 샀는데 이게 너무, 너무 풀어서 쉽게 설명해 주려고 하다 보니까 뭔가 더 이렇게 막 그림 같은 것도 그려져 있고 하는데 저는 그게 더 헷갈리더라고요. 원래 영어 도안은 그냥 서술인데 헷갈려 할까봐 뭔가 이렇게 그림도 추가해주고 부가 설명을 달아줬는데 저는 그게 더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뜨다가 만 게 있는데 아, 그래서 뭘 떠드려야 할까? <laughs> 뭘 떠드려야 할까 고민이 많아요. 근데 올해는 늦은 것 같고 올해 떠서 드리면 이제 계절상 시어머니가 부산에 계시는데 부산은 날씨가 더 따뜻하잖아요. 그래서 안, 올해는 이미 늦었고, 그러니까 올겨울은 늦었고, 음, 적어도 올 가을쯤에 시작을 해가지고 그래도 한 십일월쯤에 드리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아직 시간은 많긴 많아요. 고민할 시간. 어떤 옷을 어떤 실로 뜰지. 근데 현생이 바빠가지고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어? 안 줄였나? 아, 또 안 줄였네. 아, 저는 사실 무, 지금 제가 무늬만, 무늬 들어간 옷만 연속으로 계속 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무한메리아스를 좀 하고 싶다 싶어가지고 이거 니드모어를 시작한 건데, 니드모어 뜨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초반에는, 초반에 도안을 되게 잘 봐야 되거든요. 도안 보면서 떠야 돼요. 그래가지고 <laughs> 무한메리아스 옷을 뜨는 느낌이 아닌 거예요. 또 신경 쓰면서 도안 보면서 막 뜨니까. 근데 지금도 여전히 소매를 줄이면서 신경이 가 있으니까 문, 무늬 뜨는 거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느낌이. 차라리, 아, 저는 굳이 따지면 무한메리아스보다 무늬파인 것 같아요. 무늬 옷을 뜨는 게 더 재밌어요.
그래서 요거 뜨고 리드모어 다음에 뜰 아테네가 엄청 기대가 돼요. 이제는 쉬엄쉬엄 뜨게 할 거거든요. 쉬엄쉬엄 할 거라서 빠른 에프오를 가지고 돌아오겠다는 말씀은 못 드릴 것 같고, 에프오를 빨리 하지 못하기 때문에 중간중간 뜨개 수다나 아니면 다른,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메가커피 딸기라떼 한번 꼭 드셔보세요. 딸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럼 안녕!